자, 이제 다음 클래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클래스는 F-TT over 클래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클래스도 여러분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경기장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F-TT over 클래스. 자, 지금 현재 열일곱 대의 차량이 보이고 있고요. 자, 스물두 대의 예, 차량이 출전을 했습니다.
네, 이제 앞서 진행됐던 바이크의 경기에는요, 이제 언더 오백의 기준점이 배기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여기서는 배기량은 아니고요. 이제 기록이 기준이 됩니다. 일 분 삼십오 초를 기준으로 해서요.
그렇습니다.
일 분 삼십오 초 이상대의 목표 타겟을 잡느냐, 혹은 일 분 삼십오 초 이내에 목표 타겟을 잡느냐에 따라서 over와 이제 언더로 구분이 되고 있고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over 클래스에서는 목표 타겟 시간이 일 분 삼십오 초 이상대의 타겟을 갖고 있는 클래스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랜만에 이 투어링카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를 해드리기 때문에 경기 방식 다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어, 타임 트라이얼이 아니라 타겟 트라이얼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선수 개인이 본인의 어떤 타겟 이 속도를, 시간을 설정을 해놓고 그 시간에 얼마나 오차가 적게끔 접근을 하느냐, 이 부분이 어, 이번 대회의 어떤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지금 십칠 번 전태정 선수의 모습인데요.
네.
어, 지금 출전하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이제 좀, 어, 레이스 커리어가 조금 많은 편에 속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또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이게 더 빠른, 무조건 빠르다고 해서 되는 경기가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시간을 계측하는 transponder가 차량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영 점 영영일 초까지, 천분의 일 초까지 기록을 해서요.
네. 음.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그 영 점 영영일 초 때문에 누구는 이기고 누구는 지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목표 시간을, 목표 기록을 뭐 어떤 선수는 일 분 삼십오 초로 적어낸 선수도 있고 일 분 사십삼 초로 적어낸 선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요게 순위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건 절대 아니고요. 어, 과연 이제 일 분 사십삼 초를 적어낸 선수가 일 분 사십삼 초에 얼마나 가깝게 접근을 했느냐.
네.
자, 그리고 일 분 삼십오 초를 적어낸 선수가 거기에 얼마나 접근을 했느냐. 일 분 삼십오 초 공공칠과 일 분 사십삼 초 공공일은 일 분 사십삼 초 공공일이 이기는 거죠.
그쵸, 맞습니다.
예.
그래서 잘 지켜봐야 되고요. 이게 상대를 이긴다라기보다는 나를 정확하게 알고, 예, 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나 자신을 이기는 그런 이제 경기 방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이게 아무래도 더 빠른 순서대가 아니니, 아니다 보니까 출력이나 배기량은 상관없이요. 자신이 운전하는 모든 차들이 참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스포츠 진입 장벽이 가장 낮은 기초 카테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차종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네, 지금
뭐 아반떼도 있고요. 지금 어, 포르쉐 차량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
포르쉐도 있고 아반떼랑 포르쉐랑 싸우면 당연히 포르쉐가 이기는 거 아니야?
예.
라고 생각을, 어, 지금 포르쉐 바로 지나갔죠?
<laughs> 예, 예, 바로 지나갔습니다.
네. 포르쉐가 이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것은 누가 더 빠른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제 케이 쓰리 지티도 있고요.
예. 예.
도요타 팔십육이나 뭐 예전에 한창 인기를 끌었던 뭐 투스카니 혹은 뭐 미니쿠퍼 같은 뭐 이런 귀여운 차들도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 포르쉐는 저희가 예, 차량이 한 대이기 때문에 누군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네, 문병찬 선수인데요.
네, 문병찬 선수. 네.
네, 지금 문병찬 선수가 유일하게 지금 포르쉐를 갖고 왔는데 지금 이 선수가 지난 이 라운드 때 십일 위, 일 라운드 때 이제 십일 위를 했, 하면서 이제 투어링카 레이스 참가를 시작했던 선수였는데, 자, 지금 일 차 시기에서의 이 위로 경기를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아, 이 선수가 조금 이번 이 차 시기 때 좀 잘해준다면 네, 좋은 기록 포디엄을 노려볼 수 있는 선수죠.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포르쉐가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포르쉐를 가지고 나온 문병찬 선수는 일 분 삼십칠 초의 목표 기록을 적어냈고요.
네. 네.
자, 그리고 아, 하나연 선수는 아이서티를 가지고 나왔는데 일 분 삼십오 초를 적어냈단 말이죠.
네.
아이서티가 더 빠르게 <laughs> 기록을 적어낸 거예요.
그쵸.
예.
이게 아무래도 이제 뭐 직선 구간을 빨리 주파하는 드래그 레이스의 가- 경우에는요, 출력이 높을수록 어 이제 더 빠른 기록들을 만들어내지만 여- 이거는 이제 자신의 차로 경기 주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네. 음.
이제 자기의 실력이 또 뒷받침이 돼요.
음.
이 레이스 경험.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빠른 기록을 만드는 선수들도 있는 반면에 정말 고성능의 슈퍼카지만 그래도 조금 기록이 길게 잡고 목표를 잡고 나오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자, 선수들 지금 이제, 어, 뭐 아직 경기 초반입니다만 지금 현재 본인들의 어떤, 어, 타겟 기록 어느 정도에 도달했을까 지금 상당히 좀 궁금해집니다.
네, 일단은 어, 바이크는 일 차, 이 차, 삼 차 다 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지금 이 대회의 경우에는 이제 일 차, 이 차 중 더 정확, 근접한 기록을 만들어내는 팀이 그 선수가 이기게 되는 경기 방식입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자, 일 차 레이스에서는 이제 김경완 선수가, 어, 일 분 삼십구 초에서 이제, 어, 영 점 영육 초 오버한 일 분 삼십구 초 영영육으로 일 위를 차지했었어요.
네, 김경완 선수의 경우는요, 지난 시즌에서도 뭐 조금 아쉬운 기록을 좀 보여줬었어요.
네.
일 라운드, 삼 라운드에 출전을 하고 올 시즌 일 라운드부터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번에 또 일 라운드에서는 팔 위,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는 십구 위로 마감을 했지만 지금 삼 라운드에서는 상위권에 이름이 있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점점 이제 기록이 빡 자신을 더 좋은 기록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가 지금 문병찬 선수 일 분 삼십칠 초 공일칠. 어, 그리고 삼 위가 예, 전익현 선수 일 분 삼십오 초 공이일. 지금 요런 순으로 지금 일 차 레이스는 마쳤단 말이죠. 일 차 시기는.
그쵸. 이제는 이 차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는데, 어, 지금 바이크도 마찬가지지만 일 차 시기에서 내가 영 점 영영일 초 혹은 또 정확하게 기록을 맞췄다.
네.
그래서 일 위로 경기를 마감을 했었어도요.
네.
만약에 이 차 시기에서 나보다 더 근사한 기록을 만들어낸다면 순위가 바뀔 수도 있고요.
음.
만약에 동률일 경우에는 더 먼저 기록을 만들어낸 선수가 이기게 됩니다.
그렇죠. 예.
네.
자, 만약에 일 차 시기와 이 차 시기에서 동일한 기록이 나왔다면은 일 차 시기에 먼저 달성한 선수가 예, 어, 순위가 앞서게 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어, 같은 시기 내에서는 랩 타임, 어, 랩수로 이제 결정이 되겠죠.
그쵸. 네. 만약에 같은 시기에서 동률이 나왔을 경우에는 먼저 근접한 기록을 만드는 선수가 자, 오늘 입상을 하게 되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선수들 입장에서는 물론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어, 이 전체를 도는 중에 한 번에 이제 베스트 레코드를 기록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쵸. 아, 지금 여기는 마치 세대 레이스가 펼쳐지는 그런 느낌이 보여지고 있어요.
예.
네. 미니 쿠퍼에 타고 있는 선수는 구십칠 번 이영민 선수의 네, 지금 차량인데요.
그렇죠.
이 선수는 지금 이번 삼 라운드가 지금 첫 데뷔를 하고 있는 선수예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목표 기록과 이제 좀 근소한 기록을 보여주면서 일 차 시기에서는 아쉽게 십사 위로 일단 현재 머물고 있습니다만 이번에 이 차 시기에서 조금 더 기록을 가까이 좀 좁힌다면 영 점 칠 초의 갭을 조금 더 줄인다면 이제 또 좋은 성적으로 첫 데뷔를 마칠 수 있는 거죠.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선수, 어, 이제 팔십사 번에, 예, 박백관 선수 차량인데요.
아, 네. 아, 지금 아쉽게도 박백환 선수 역시 지금 뭐 이번 라운드가 첫 데뷔를 하는 선수인데요.
네.
지금 아무래도 이제 스핀을 하게 됐어요. 저 구간이 지금 코너 세 개가 지금 연속되는 구간이에요.
네네. 네.
좌우좌우 그러다 보니까 짧은 코너가 연속돼서 계속 이제 스티어링을 조작을 해야 되는 네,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좀 어려운, 어, 난이도가 있는 구간인데요.
그렇죠. 네.
네, 그래도 이제 아직 시간은 충분하니까 좋은 기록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자, 아무래도 당의 바퀴는 뭐, 그, 그 기록은 포기한다 하더라도, 예, 남은 바퀴에서 이제 기록을 기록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쵸. 네. 아직 기회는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주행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조금 전에 칠십일 번의 정보석 선수도 이제 벨로스터 터보로 출전을 하게 됐는데, 네, 이번이 역시 첫 출전이에요.
네. 네.
네. 지금 이 에프티티에서는 첫 출전하는 선수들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모터스포츠 진입 장벽이 조금 낮은 클래스이기 때문에 어떤 차도 차든 나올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출사표를 던지고 있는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네, 클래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기록 자체도 일 분 삼십오 초 오버 클래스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도 선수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부담이 덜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다양한 선수들의 어떤, 어, 연령대나 기-, 어, 이, 어, 다양한 경험치의 선수들이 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각자의 직업을 갖고 있고요.
음.
예, 취미로 이제 선데이 드라이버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처럼 그냥 취미 생활로 이렇게 즐기는 네, 이런 드라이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네요. 예. 자, 음.
계속해서 이제 포르쉐만 잡히네요. <laughs>
<laughs> 아무래도 또 컬러도, 예, 워낙 튑니다.
네.
지금 미니쿠퍼 녹색의 미니쿠퍼 차량하고 두 대가 가장 지금 어떻게 보면 컬러감으로는 가장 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쵸.
자, 지금 이십 번의 조흠현 선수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흠현 선수도 오늘, 어, 차량 이 겉에 랩을 상당히 화려하게 씌워놓고 오늘 출전을 했습니다.
네. 지금 그것도 뭐 어떤 차들은 굉장히 그냥 단순하게 튜닝을 안 한 상태로 나오는 팀들도 있고 선수도 있고 또 어떤 선수의 경우는 아니 누가 봐도 어 이거 레이싱카다라고 느껴지는 팀들도 있어요.
음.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런 경우는 이제 만약에 데칼이 없는 경우는 보통 지금 KIC-CUP 투어링카 레이스에만 출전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고요.
네.
좀 데칼이 좀 많거나 좀 팀명이 좀 붙어있는 팀들은 그 선수들의 차들은 이제 KIC-CUP 투어링카 레이스 말고도 국내에 굉장히 경기가 많잖아요.
음. 그렇죠.
다양한 경기에 또 출전을 하고 있는, 어, 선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를 어떻게 판단해야 되지 하는 생각도 들 거예요.
오, 네.
자, 구십사 번과 팔십오 번.
막혔어요, 막혔어요.
예.
손동욱 선수 그리고 구십사 번의 전현준 선수인데 네, 지금 막혔어요.
예.
마치 싸움을 하는 듯한 모습이죠.
<laughs> 그렇죠.
네.
자, 좀처럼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 어, F-TT over 클래스에서 보기 힘든 그런 장면인데요.
그쵸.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뭐 뒤쪽에 있는 선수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기록을 내기 조금 힘든 네, 상황이 되긴 하겠죠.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예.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지금 달리고 있는 그 구간에 얼마만큼의 차들이 있는지, 그리고 내 앞에 빠른 사람이 있는지 느린 사람이 있는지, 이런 것들, 이런 운들도 이 여-, 레이스 영향, 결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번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브레이크를, 어, 본의 아니게 이제 밟게 되면은 거기에서 또 영 점 몇 초의 손해가 일어날 거고요.
그쵸.
또 반대로 그거를 선수들이 보상하기 위해서 또 어느 구간에서 조금 더 내가 평소보다 속도를 낼 것인가, 그렇게 해서 그 갭을 또 줄이느냐, 요 부분에 대한 감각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 이 라운드에서는 기록 동률이 나왔어요.
그렇죠.
네, 그 천분의 일 초를 맞춘다는 게 정말 엄청났었는데, 네, 지난 라운드에서는, 어, 이제 김민찬, 윤혜석, 김승기 선수의 순으로 끝이 났는데, 자, 이번 라운드에는 또 어떤 선수가 나올지.
네.
지금 투어링카 레이스 케이아이씨컵이요. 어, 전 클래스가 대부분 우승자, 포디엄 입상자들이 계속 바뀌는 추세예요.
네, 맞아요.
네.
예. 어떻게 보면은 이 경기 자체가 어, 바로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경합의 경기와 그리고 거기서 보이는 어떤 상대적인 테크닉의 어떤 이런 기술의 어떤 차이, 요런 부분이 드러나지 않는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또 시간적인 감각도 필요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매 라운드마다 이렇게 좀 우승자가 좀 바뀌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 이번 라운드는 어떤 선수가 이기지? 라고 이렇게 좀, 어, 좀 궁금해하시면서 그리고 기대하시면서 보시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반대로 또 함부로 예상하기 힘든 그런 이제 레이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자, 이제 티티도 F-TT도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주행은 계속 이어가면서 아, 영 점 영영일 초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 선수들의 도전은 이어지고 있고요.
네.
네, 일 차 시기, 이 차 시기, 지금 일 차 시기에서는 영 점 영육육 초의 기록 차이를 보여줬던 김경완 선수가 좋은 기록을 보여줬잖아요.
네네.
다린 선수의 경우는 이제 포디엄 정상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영 점 영오 초 이내로 차이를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김경완 선수의 그 기록을 어, 다른 선수가 지금 깼을지 지금 상당히 좀 궁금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희가 지금 랩 타임이 지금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잠시 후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대로, 공식 결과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십이 번 최동석 선수의 모습을 잠깐 보셨는데 일 차 시기에서는 지금 십삼 위권으로 경기를 마감을 했어요.
네.
영 점 이칠팔 초로 십삼 위라는 건 엄청난 거죠. 그 앞쪽의 선수들이 얼만큼 더 빠른 근접한 기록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거를 좀 여실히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최동석 선수의 경우는 뭐 계속 좋은 기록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도 이제 오늘 포디엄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미의 다른 차량들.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제 경기가 이제 모두 끝이 났네요. 자, 결국은 이제 김경완 선수의 일 차 시기 기록 영 점 영영육 차, 예, 요 정도의 기록을 다른 선수들이 깨지 못하고, 어, 김경완 선수가 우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이번 경기 또 주인공이 바뀌었죠.
네.
과연 네 번째 라운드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음 또 클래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